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2025년 섬김을 훈련하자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주일마다 경건의 훈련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 섬김을 훈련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리더스 다이제스트의 1993년 8월호에 제임스 피셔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더불어 사는 삶의 지혜라고 하는 이 짧은 글을 이렇게 썼는데요. 이 사람은 심리학자인데요. 직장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해야지 성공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이 사람이 사람들을 보면서 또 연구하면서 살펴봤습니다. 근데 그게 무엇이었냐면 이런 것을 먼저 발견했어요. 친구를 얻고 싶거든 당신이 먼저 친구가 되라 라고 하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인간관계 성공의 비결은 뭐냐? 남에게 바라는 대로 남에게 해줘라 라고 하는 것을 이 사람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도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황금률로 사람들을 대할 때 그 사람들이 인생에 성공을 하더라라는 것을 이 사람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임스 피셔 2세가 말하는 인간관계 성공의 비결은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남을 섬겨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섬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섬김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입니까? 저를 이렇게 제 자신을 되돌아보더라도 섬겨야 할 대상을 찾기보다는 섬김받기를 원해요. 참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누군가가 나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누군가가 나를 좀 대우해줬으면 좋겠고, 누군가가 나를 좀 받들어줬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또 내가 누군가를 섬길 때는 섬기면서 계산할 때가 있습니다. 계산. 어떤 계산하냐면 내가 섬겼을 때, 저 사람을 섬겼을 때 이득이 될 것인가 아니면 손해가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막 계산을 해요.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을 섬겼을 때 이득이 되면 섬기고 이득이 안 된다 그러면 섬기지 않는 거죠. 또 그것뿐만 아니라 본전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본전 생각. 내가 어떤 사람을 이렇게 섬겼는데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수준만큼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섬겼는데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그냥 내가 원하는 수준만큼 반응하지 않을 때 본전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섬긴 건 아깝고 그걸 도로 찾고 싶은 마음도 들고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이 인간의 보편적인 마음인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부끄럽지만 섬김에 대한 우리의 태도인 것을 여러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올바르게 섬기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범이 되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모범이 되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섬겼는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우리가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실 날이 가까이 왔음을 아시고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셨습니다. 최후의 만찬을 하셨는데, 근데 이제 제자들과 함께 저녁을 먹는 중에 예수님께서 식사 도중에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닦아주셨어요. 그게 바로 오늘 이렇게 본문의 말씀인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요한복음 13장 4절과 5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수님은요, 저녁 잡수시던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먼저 벗으셨습니다. 그리고 수건을 허리에다 두르셨습니다. 그리고 대야에다가 물을 직접 받아 오셨습니다. 그리고 낮은 자세로 몸을 낮추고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닦아주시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풍습에 의하면요, 집에 들어갈 때 사람들은 발을 닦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종들이 하는 일이었거든요. 그것은 종들이 누군가가 손님이 오면 그 사람들의 발을 이 예수님처럼 낮은 자세에서 그 사람들의 발을 닦아줘야만 됐던 거죠. 손님을 맞이할 때 그렇게 해야 됐던 것이고, 또 주인이 들어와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그 당시 유대인들의 풍습이었던 것을 여러분 보게 돼요. 이것은 사람들의 발을 닦아주는 것은 종들이라 하는 일이죠. 종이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종이 하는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낮아지셔서 제자들을 발을 닦아주셨던 모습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제자들이 서로 다퉈요. 그렇게 싸워요. 왜 싸웠냐? 누가 크냐라고 하는 논쟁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입성하기 전에도 제자들 간에 서로 다툼이 있었고 논쟁이 있었습니다. 누가 크냐는 거예요. 내가 더 크다, 내가 더 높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 제자들이 다투고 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24절에 보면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마가복음 9장 34절에도 보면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지금 돌아가실 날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관심은요, 거기에 있지 않았어요. 제자들의 관심은 거기에 있지 않고요. 그들의 관심은 뭐냐면 어떻게 하든지 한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던 거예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에 관해서 오해했는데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을 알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회복해서 자기가 예수님 옆에 앉기를 원했던 거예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장관 되기를 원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하셔서 자신들이 정말 예수님의 오른쪽에 예수님의 왼쪽에 앉아서 그들이 높아지려고 했던 생각을 품었던 자들이 바로 제자들의 모습이었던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관심은요, 높아지는 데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높아지는 데. 그 관심 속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행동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요, 그 높아지고자 했던 제자들의 마음과 행동 속에서 예수님은요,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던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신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과 15절에 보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은요, 주님이 되십니다. 예수님은요, 섬김을 받아야 될 위치에 계신 분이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섬긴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너희도 나와 같이 서로 섬기라는 거예요. 서로 서로 섬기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셨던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서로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섬기는 자가 가장 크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높이 높이 올라가면 섬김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욕심 때문에 자신이 섬기려고 하지 않고요, 자신이 크려고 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보편적인 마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역설적으로 얘기합니다. 역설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다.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6절에서 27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섬기는 자가 크다는 거죠. 이것을 역설적으로 얘기한 거죠. 섬기는 자가 큰 것이다. 섬김을 받는 자가 큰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가 큰 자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이 땅에 왜 왔는지를 이어서 얘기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놀라운 사실을 얘기하죠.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왔다. 예수님이 이렇게 선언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거 참 충격적인 얘기죠. 제자들에게서 충격적인 얘기예요. 예수님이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게 아니라 섬기러 오셨대요. 그것도 자기 목숨을 버려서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섬기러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섬기러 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떤 자세로 우리가 살아야 되냐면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한지 아십니까? 당신은 왜 그리스도보다 더 나은 대우를 받고자 하는가? 이 글이 너무 마음에 와닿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의 카톡의 그 프로필에 이 글이 쓰여져 있는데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는요, 그리스도보다 더 높아지려고 그래요. 예수님은요, 낮아지셨어요. 예수님은요, 섬기셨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예수님도 이렇게 섬기시고 낮아지셨는데 우리는 예수님보다 더 좋은 대우를 받으려고 그러고 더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자세가 우리의 자세가 아닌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어요. 우리가 이 존 파이퍼 목사님이 하신 말씀을 좀 기억해야 됩니다. 왜 그리스도보다 우리가 더 나은 대우를 받으려고 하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섬기는 자가 큰 자다. 나 자신을 향해서 여러분 고백하십시오. 두 손을 한번 가슴에 얹어놓고 고백하십시오. 섬기는 자가 큰 자다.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섬기러 오셨고 예수님이 섬기셨어요. 그래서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두 번째, 사랑으로 섬겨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대요. 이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배반할 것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가 자기를 팔아 넘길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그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최후 만찬의 그 자리에서 종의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닦아주셨다는 거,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닦아주셨을 거예요. 여러분 한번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룟 유다, 예수님을 팔아 넘길 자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그 발을 대충 닦으셨을까요? 아마 예수님은 마음이 찢어지는 마음으로 가룟 유다의 발을 더 정성스럽게 닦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자들 다 예수님 부인할 거, 다 버리고 배반하고 도망갈 거 예수님 다 알고 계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그들의 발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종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의 발을 하나하나 닦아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같으면 그럴 수 있겠습니까? 나를 배반하고 나에 대해서 욕하고 나에 대해서 험한 말을 하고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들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차별하지 않으셨어요. 차별 대우하지도 아니하시고 그들을 똑같이 주님의 사랑으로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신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은요, 부활하신 후에 자신을 배반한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다시 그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사명을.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끝까지 베드로를 사랑하신 거죠. 베드로를 놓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 말씀이 오늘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이 주님이 이루신 거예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셨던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셨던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섬김은 사랑의 섬김이었습니다. 그분은 끝까지 사랑으로 우리를 섬겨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누군가를 섬길 때 힘들 때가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습니다. 힘에 버거울 때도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섬겨야 될까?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언제까지 이렇게 섬겨야 될까라고 하는 그런 절망감에 우리가 다다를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생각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고 어떻게 섬기셨는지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고 어떻게 섬기셨습니까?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셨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으로 섬기셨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때에도 예수님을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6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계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우리가 연약할 때. 또 로마서 5장 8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을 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어디서 나타났냐? 십자가에서 나타난 겁니다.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잖아요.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잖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못난 짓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를 짓고 못난 짓 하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아니하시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으세요. 로마서 11장 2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이 어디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후회하심이 없대요. 여러분, 제가 이 목회할 때 참 낙심이 될 때가 있었습니다. 내가 잘 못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하시는 일에 참 순종도 못하고 이런 마음이 되게 하면서 내가 되게 후회가 되고 마음이 막 아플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금요 성령 집회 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아니하신다. 그리고 주의 종으로 부르신 것도 후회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얼마나 제가 큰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때로는 못난 짓 하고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어떻게 하시냐? 나를 부르신 것에 대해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에 대해서 후회하시지 않으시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목사로 세우시고 직분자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디모데전서 1장 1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이 말씀을 주목하십시오. 나를 충성되이 여겼다는 것은 어떤 말이냐면 나를 믿어줬다는 거예요.
내가 잘할 것을 믿고 직분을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믿어주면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신대요. 내가 잘할 것을 믿고 내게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섬기다가 내가 지치고, 섬기다가 내가 낙심하고, 섬기다가 좌절할 수 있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으로 섬기셨는지를 생각할 수 있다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섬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지금도 우리를 섬기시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언제까지요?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우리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섬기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예수님의 섬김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섬김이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주님의 사랑의 섬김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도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되어야 돼요. 결국 사랑으로 섬긴 것만 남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하잖아요. 우리가 사랑으로 섬긴 것만 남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빌레몬서에 보면, 우리가 지난주 큐티 내용에 보면 빌레몬서 1장 5절과 6절에 보면 빌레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1장 5절에서 6절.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부자였습니다. 부자예요. 부자인데 이 사람이 믿음이 있었고 사랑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랑? 성도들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사람의 사랑과 믿음이 어떤 역사를 가지고 왔냐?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하는 역사를 나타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게 우리가 사랑으로 섬겨야 되는 이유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랑으로 섬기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그 사람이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섬김에 주님의 사랑을 더하세요.
주님의 사랑을 더하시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여러분, 성도들에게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께 이르도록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섬김에 사랑을 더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섬겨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하던 어떤 수고를 하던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거기에 주님의 사랑을 더하셔야 돼요. 주님의 사랑을 더하심으로 봉사하고 섬기고 수고할 때 거기서 열매가 맺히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기껏 참 우리가 잘했는데 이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열매를 맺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랑으로 섬길 때예요. 사랑으로 섬길 때. 사랑으로 섬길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힌다는 사실이 잊지 말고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로 누구를 섬겨야 할까요? 여러분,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자녀는 부모를, 부모는 자녀를, 종은 상관을, 상관은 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주께 하듯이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주께 하듯 섬겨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갈라디아서 6장에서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가르치는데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것도 주께 하듯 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주께 하듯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우리가 자녀들은 부모를, 부모는 자녀를, 여러분 또 주의 종은 성도들을, 성도들은 또 주의 종에 대해서 주께 하듯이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누구에게 이렇게 섬기라고 얘기하냐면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지극히 작은 자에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거래요. 예수님께 한 거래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이렇게 섬겨야 될까요? 지극히 작은 자를 섬겨야 됩니다. 지극히 작은 자는 누구일까요? 연약한 사람, 상처 입은 사람, 외로운 사람, 장애우 등을 얘기할 수 있고 고아와 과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누구를 섬기는 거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주목하셔야 돼요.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한소망 성서침례교회에 한 지적장애우가 있습니다. 40살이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거기를 3시간 기도회를 한 강사로 3번 갔는데 거기서 그 자매를 보기도 했어요. 40살이 넘은 자매예요. 근데 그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요. 예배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자매가 엄마와 함께 늦게 온 거예요. 늦게 왔는데 뭐 커피를 들고 강대상 앞으로 막 걸어 나오더래요. 강대상 앞으로 예배가 진행되는데 예배가 막 진행되는데 강대상 앞으로 커피를 들고 막 이렇게 이 자매가 막 나오니까 성도들이 불안한 거죠. 아, 예배가 진행되는데 왜 저럴까? 하면서 막 그 자매가 오더니 목사님 커피 좋아하니까 이거 커피 받으라 그러면서 강대상에 딱 놔두고 그 자매가 다시 돌아서서 자리로 돌아갔다 그래요. 그때 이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순수한 그 자매, 장애우지만 순수한 그 자매가 자기가 좋아하는 커피를 사갖고 와서 목사님에게 사랑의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줬는데 맨 처음에는 성도들이 막 걱정의 눈으로 막 쳐다봤대요. 그런데 그 자매가 순수하게 커피를 딱 놓고 돌아서면서 앉는데 성도들이 안도감을 가지면서 또 그 시간에 하나님의 성령이 그 공동체 가운데 임하는 것을 목사님이 봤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성도들이 그 장애우 자매를 되게 친절하게 대해준답니다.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고 그리고 아주 귀하게 여긴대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자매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났다 그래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 예배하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다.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참 제가 제 마음에 좀 와닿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뭘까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높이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너무 감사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연약한 사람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공동체가 될 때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가 금요 성령 집회 때 얘기했죠. 구원파는 유명한 사람들 전도하라 그런다 그랬죠. 박진영 씨 제가 얘기했죠. 유명한 사람, 연예인 전도하라 그러고 유명한 의사나 전도하라 그러고 교사들 전도하라 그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언제 복음이 유명한 사람들에게만 전하라 그랬습니까? 복음은 모든 사람들의 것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가난하고 부요하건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근데 여러분, 교회 안에 배운 사람만 존재하면 이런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아니에요. 박사학위 받은 사람만 존재한다, 건강한 사람이 아니에요. 교회는요, 못 배운 사람도 와야 되고요, 배운 사람도 와야 되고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도 와야 되고요, 부자도 와야 되고요. 교회 안에는요, 여러분, 지역도 초월해야 됩니다. 전라도 사람도 와야 되고 경상도 사람도 와야 되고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나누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저 사람에게는 복음이 필요하고 저 사람은 복음이 필요 없고. 여러분, 젊은 사람들에게만 복음이 필요합니까? 연세 드신 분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하죠. 근데 왜 나 스스로 이렇게 막 그걸 나누면서 그렇게 하면서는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섬기는 기관과 부서와 구역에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 사람들을 섬기라고 하는 우리 주님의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왜 교회 안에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이 많고 왜 교회 안에 이런 사람들이 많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돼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을 섬기라고 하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들을 섬기면 누구를 섬기는 거죠? 예수님을 섬기는 겁니다. 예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연약한 자들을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연약한 자들을 주께 하듯이 섬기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2025년 예수님처럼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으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특히 작은 자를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